아, 우유가 그렇게 먹고 싶었어, 지우야? 어떻게 참았어, 지우야? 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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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 지우야, 너 너무 귀여워. 어떡하지? 너 왜 이렇게 귀엽냐, 아들? 진짜 너무 귀엽네. 어떻게 참았어, 지우야? 이렇게 먹고 싶은 걸? 엄마가 우유만 빼고 다른 거 다 주고. 우유 빼고 다 주고. 내가 바라는 건 우유인데. 우유 빼고 다 줘. 우리 지우 또 씨디 플레이어. 아, 바라기. 씨디 플레이어 바라기. 엄마 뮤직큐 해주세요. 응, 알았어. 엄마가 뮤직큐 해줄게. 너 우유 먹어. 너무 무겁다. 잘 들고. 그렇지, 우리 아들. 잘 들고. <laughs> 음, 귀여워. 어떻게 참았어, 우리 아들? 너 표정 너무 귀여웠는데. 이게 뭐야, 지우야? 원주야? 아유, 귀엽다.
차근차근 말 배우는 그림책.
씨디 플레이어를 틀었어요. 우리 지우가 좋아하는 저기 돌아가는 저 씨디 플레이어를. 지-, 저 씨디 플레이어가 그렇게 좋아, 지우야?
실룩실룩 놀아요.
실룩실룩 놀아요. 놀아요.
깡충깡충. 두 귀를 쫑긋 세우고 깡충깡충.
깡충 깡충. 두 귀를 쫑긋 세우고 깡충 깡충.
짧은 꼬리 흔들며
짧은 꼬리 흔들며 깡충 깡충. 아니, 돌려줄게, 지우야. 너 저쪽 봐, 그냥.
팔랑팔랑 팔랑팔랑 노란 나비. 알록달록 예쁜 꽃 찾아 커다란 날개를 팔랑팔랑.
그렇지? 지우가 들고 그렇게 먹어야지.
실룩실룩
실룩실룩.
귀여운 아기 곰 같이 놀자며 엉덩이를 실룩실룩
귀여운 아기 곰 같이 놀자며 엉덩이를 실룩실룩.
꼬리를.
네, 좋아. 뭐야? 요거트인가 보다.
뻐끔뻐끔.
뻐끔뻐끔.
물고기는 언제나 뻐끔뻐끔.